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삼삼한 수의사입니다. 여러분은 먼작귀 랏코를 아시나요? 랏코는 먼작귀에 등장하는 캐릭터로 토벌 랭킹 일 등일 정도로 먼작귀 세계관에서 가장 강력한 캐릭터인데요. 그저 작고 귀엽기만 한 먼작귀 삼인방과는 달리 랏코는 부와 명성을 가진 인플루언서처럼 등장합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랏코는 상당히 약한 친구라고 결론 내렸는데요. 과연 랏코는 어떤 특징을 가진 동물일지 수의사가 보는 동물 캐릭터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랏코는 해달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랏코라는 말도 사실 해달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죠. 참고로 같은 해달 캐릭터로는 보노보노가 있습니다. 해달은 몸 길이가 일 미터가 넘고 무게가 삼십에서 사십 킬로그램이 될 정도로 상당히 큰데요. 서식지가 북태평양과 알래스카의 추운 바다에서 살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바다에서 서식하는 해달 랏코가 왜 민물에서 서식하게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먼작귀에 나오는 삼인방은 상대적으로 크기가 작은 동물입니다. 햄스터 치이카와는 당연히 너무나 작고 고양이 화치아레는 사 킬로그램의 고양이이며 우사기도 일에서 사 킬로그램의 작은 동물이죠. 그런데 해달은 이들과 체급 차이가 다른데요. 아까 말씀드렸듯 몸 길이 일 미터에 무게가 사십 킬로그램입니다. 어느 정도 감이 잘 안 오신다면 다 큰 골든 리트리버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작귀에 나오는 캐릭터들의 생태를 파괴할 만한 압도적인 크기를 가진 셈이죠. 뭔가 작고 귀여운 녀석들에 절대 포함될 수 없는 크기와 힘을 가진 랏코는 당연히 랭커 일 위를 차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리고 해달은 아이유씨엔 레드리스트에 Endangered로 등재된 멸종위기 동물인데요. 혹시라도 해달을 건들게 된다면 정부로부터 무거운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랏코는 압도적인 힘과 법의 보호를 받는 사기적인 특징을 가졌네요. 랏코는 토벌 랭킹 일 위일 정도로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냉탕에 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해달은 섭씨 영 도에 가까운 얼음물에서도 잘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비록 냉기를 막아줄 피하 지방층은 두껍지는 않으나 털이 엄청나게 조밀하게 있어서 보온 효과가 좋죠. 또한 너무 조밀하게 있다 보니 방수 효과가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랏코는 그저 냉탕일 뿐인데 추위에 떨었는데요. 랏코는 다른 해달에 비해 추위를 너무 많이 타서 바다보다는 육지로 올라온 것이 아닐까 추측합니다. 랏코는 먼작귀에선 비록 가장 강하지만 해달의 세계에서는 상당히 연약한 해달인 것으로 보이네요.
해달은 추운 바다에서 살고 있어서 빽빽한 털을 가지고 있는데 그걸로 모자라서 추위를 극복하기 위해 엄청나게 많은 열량을 소모합니다. 그래서 부족한 열량을 섭취하기 위해 엄청난 식성을 보여주는데요. 해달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이백오십 칼로리를 먹어야 하는데 삼십 킬로그램의 해달이라면 무려 칠천오백 칼로리를 먹어야 하죠. 하루 성인 남자 평균 섭취 권장량이 이천 칼로리임을 생각한다면 세 배가 넘는 셈이네요. 만약 해달이 라면을 먹는다면 하루에 열다섯 봉지를 기본으로 먹어야 할 정도네요. 랏코가 생딸기 빙수를 먹는 모습이 나왔는데 생딸기 빙수가 팔백 칼로리라고 가정한다면 랏코는 이 빙수를 열 개를 먹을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랏코에 대해 분석하였습니다. 첫 번째, 랏코는 해달이며, 두 번째, 랏코는 압도적인 크기 덕에 쉽게 랭커 일 위가 되었으며, 세 번째, 랏코는 추위에 너무 약한 편이며, 네 번째, 사실 랏코는 굉장한 대식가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재밌는 캐릭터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